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각 기력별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바둑 1타 강사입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도 한큐대국 9단전에서 포석부터 좋은 강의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상대분 일본 분이 받으셨고요. 오늘 한일전 대결로 이제 오랜만에 한번 좋은 대국편 강의 레슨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흑을 잡았고요. 상대분은 일본의 이제 구단입니다. 네, 상대분이 걸치고 이제 바로 또 걸쳐갔는데, 네, 여기서 네, 같이 한번 걸쳐 볼게요. 이쪽을 네, 걸쳐 놓고 네, 여기서 여러 가지 수법이 있지만 이렇게 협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건 호구치고 이제 우상귀도 이제 정석 과정 중에 하나고요. 네, 이렇게 벌렸습니다. 상대가 네, 씌워서 네, 이 한 점을 이렇게 두텁게 잡아두는 수가 좋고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네, 단수 치고 호구 쳐서 젖히고요.
하나,
있고
둘, 셋,
네, 여기까지 뻗어서 네. 네, 우하귀 형태도 이제 흑백이 많이 등장하는 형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아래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여기서는 이제 그 3-3이 크겠죠. 3-3으로 침입하는 수가 굉장히 큰 수법이고, 네, 여길 침입했다는 뜻은 이제 입구자로 두겠다는 뜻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하나 젖혀두고
하나, 둘,
여기를 손 뺐어요. 손 뺀 거는 이렇게 날일자로 들어가는 수가 실리로 굉장히 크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조금 특이한 형태가 나왔습니다. 네, 일단 잡아둘게요.
하나, 둘, 마지막입니다.
네, 받아두고 이제 상대분도 이제 발 빠르게 굉장히 잘 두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여기서 단수 치고 막을 수도 있고요. 네, 상세한 복기는 제가 끝나고 대국 후에 해드리겠습니다. 단수 한방 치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네, 이쪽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네, 아래쪽으로 쳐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하나,
네, 이건 일단 받아야 됩니다. 네, 살려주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젖혀 있고 네, 여기는 뭐 한 점을 이렇게 버려도 크지가 않고요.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끊는 것과 이쪽 끊기는 수 맛보기입니다. 네, 이거를 나와서 끊어볼게요. 당장은 축이 제가 유리해서 이 세 점이 안 잡힙니다. 네, 여기 축머리가 있어요. 네, 단수 치고 한 칸 띄어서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여기 이을 때 이 막는 수가 있어서 여기서 씌우면 죽은 거 아닌가요? 네, 지금 상대분이 조금 위험하게 뒀습니다. 네, 그쪽은 여기를 메웠을 때 여기가 수상전이 지금 100이 안 되는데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대분이 착각을 한 것 같아요. 네, 거길 둬도 네, 이거는 그냥 네, 자연스럽게 뛰어서 나오면 됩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백이 조금 곤란해 보이네요. 네, 이렇게 이어서 흑은 탈출이 됐고 안에 백돌만 갇혔어요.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보시면. 네, 잡아서. 상대분이 조금 버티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여기 하나 밀어두고 네, 너무 크죠, 부피가. 네, 일로 끊고 여기가 또 뚫리면 안 돼요, 백은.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네, 일로 놓고 때리고요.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는 여기를 이어서, 네. <clears throat> 여기 뚫는 것과 이쪽 막히는 수 맛보기입니다. 네, 이 바둑은 이제 상대가 지금 네, 포기를 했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지금은 제 우하귀 쪽이 너무 크게 잡혀서 지금 백이 안 됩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네, 복귀 강의 같이 한번 보실게요. 조금 여기가 좀 난해한 수읽기여서 제가 중간에 이제 좀 자세한 설명을 못 드렸는데, 네, 복귀 강의에서 드리겠습니다. 네, 초반에는 정석 진행대로 이제 무난하게 갔고요. 무난하게 이제 진행되다가 네, 우상귀도 이제 정석 과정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이제 두 칸 벌리고 제가 쉬었어요. 네, 뭐 여기까지는 흑백 서로 다 이렇게 모범적으로 잘 뒀고요. 여기서 네, 여기까지도 실제로 이제 있는 수법입니다. 제가 실전에 이제 아래쪽으로 갔는데 좀 결과적으로 이제 위쪽으로 협공하는 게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네, 이 수가. 왜냐면 실전에 이 붙이고 뻗는 수가 상대분이 두터운 수여서 이 수가 괜찮았어요. 백 입장에서. 네, 이 수가 좋아서 여기가 막혀가지고는 사실 바둑이 백이 초반에 단수 치고 끊었을 때 나중에 여기를 놓고 때려야 되기 때문에 백이 일단은 기분이 좀 좋았거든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백이 형태가 나쁘지 않았고, 이렇게 침입하고 입구자로 두는 것도 이것도 상용 맥점입니다. 이제 상대분이 둔 수법이 괜찮아요. 여기 두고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여기서는 그냥 서로 일단락 되는데 제가 이 잡은 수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거를 잡지 말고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자리를 밀어서 이제 중앙 쪽을 먼저 오른쪽 백도를 공격하면서 중앙을 자연스럽게 지우는 방식이 훨씬 더 좋았어요. 여기는 어차피 잡혀봤자 몇 집 안 되거든요. 네, 이쪽에 아래쪽이 훨씬 더 크죠. 네, 백이 그렇다고 젖히면은 같이 이렇게 젖혀서 계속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백도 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뭐 우상귀랑 좌변 쪽. 나중에 이 한 점 잡히는 거는 나중에 보면 되고요. 네. 실전에 이걸 잡아서 상대분이 이 자리 하나 해놓고, 이건 선수입니다. 이걸 안 받으면 이걸 뻗고 이렇게 연결해 가는 수가 있어요. 네. 그렇다고 반대로 막을 수도 없죠. 반대쪽으로 연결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필수로 받았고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 여기를 들여다봤는데, 뭐 바둑은 사실 아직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백이 조금 이수가 제가 좀 한 수를 좀 느리게 둬서 백이 조금 좋지 않을까 싶은 장면이었고요. 이렇게 먹히고, 네, 여기서가 난전이었죠. 상대분이 사실 여기서 이제 저도 순간적으로 착각을 했는데 이거를 상대분이 여기를 막 나오려고 시도를 했잖아요. 근데 중앙 쪽으로 못 나옵니다. 어차피 못 나오기 때문에 상대분은 여기서 지금 여기를 놨어야 돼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여기를 젖혔으면은 이걸 살아야 되잖아요. 살았을 때 그때 이거를 이으면은 이거 흑돌 잡히면 안 되니까 잡으러 가야 되잖아요. 그때 이거 메꾸고요. 여기 두면 여기서의 묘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먹여치는 묘수. 그러면 잡아도 이어서. 네, 그럼 제가 여기를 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잡혔을 때 패가 되는데 패감이 없습니다. 패감. 네, 이런 자리는 안 받습니다. 지금. 사실 뭐 하나 몇 개 받아줘도 백은 패감이 있어서 받아줘도 될 것 같은데 가장 쉽게 안 받았다고 쳐도 이 결과는 흑이 망한 거예요. 네, 왼쪽을 흑이 잡더라도 우하귀 쪽이 다 초토화됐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됐으면은 제가 조금 이기기 어려운 바둑으로 이제 흘러갔을 것 같은데 상대분이 이 수읽기를, 네, 이제 고급 수읽기를 못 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네, 못 하셔서 이걸 계속 중앙 쪽으로 나가려고 시도를 했는데 사실 중앙 쪽은 흑이 이미 탈출이 돼 있어서 쉽지가 않았죠, 백 입장에서. 네, 그래서 결국에는 아래쪽을 수를 이제 상대분이 못 보면서 제가 결과적으로는 여기가 이제 공배가 백이 같이 채워졌잖아요. 이때는 안 됩니다. 이때는 아까처럼 이렇게 둬도 지금은 좀 달라요. 얘기가. 위쪽에 이제 공배가 채워졌기 때문에 그냥 뒤쪽으로 이렇게 잡으러 가면 여기가 이제 백돌이 먼저 잡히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분이 안 해도 될 교환, 네, 여기 건너붙이고 이쪽 교환을 한 다음부터는 안에서는 이제 수가 없어진 겁니다. 네. 여기까지 돌이 오게 돼서는요. 네, 그래서 이후로는 상대분이 계속 한번 흑돌을 같이 중앙을 추궁을 했지만 결국에는 아래쪽이 수가 딸려서 너무 크게 잡히면서 네, 제가 쉽게 승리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큐대국 9단전에서 포석부터 좋은 내용으로 이렇게 잘 이렇게 승리하는 방법 잘 강의해드렸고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네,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기력 향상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가입하셔서 이제 그 회원 전용 동영상 이렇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많이 봐주시면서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더 빠르게 기력 향상 되실 수가 있고요. 네, 조금 더 이제 단기간에 훨씬 더 단기간에 실력을 많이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종종 남겨드리는 댓글란에 이제 제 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면 제가 개개인 이제 기력 테스트 수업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저는 다음 대국편 영상에서 뵐게요.